야, 나 옛날에 그 뭐지? 그 옛날에 게이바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게이바에서 이제 운동회 했던 거 얘기해줄까? 응? 게이바 운동회 했던 거 얘기해줄까? 내가 이제 게이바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었어. 그래갖고 이제 게이바에서 일했는데 이제 게이바 사장님이 그러는 거야. 예! 우리도 한번 야유회 좀 한번 가져볼까? 요지라는 거야. 그래갖고 어머 웬 야유회 마마? 이러니까 예. 옛날에 일했던 직원들 연락 다 돌릴 테니까 적어도 20명 정도 모일 것 같아. 예, 야유회 시작이에요. 이랬어. 그래갖고 이제 야유회를 한다니까 나는 너무 독특한 거야. 그래갖고 이제 가평 같은 데를 예약을 잡았대. 그래갖고 막 이제 뭐 당일날 이제 됐어. 그래갖고 이제 가게에 출근해갖고 가게에 이제 짐을 들고 오는 거야. 그리고 가게 짐을 창고에 넣은 다음에 그날 새벽까지 일을 하고 새벽에 차 타고 이제 예약한 가평으로 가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나는 기대했지. 어우, 도대체 누가 올까? 막 요지라니까 와, 차를 있잖아. 세 대가 오는 거야. 그러니까 한 24명 정도가 이제 야유회를 간다고 여지껏 일했던 직원들이 다 모인 거야. <gasps> 역대 이제 나루토로 따지면 마을 이장님급 직원들이 다 온 거야. 10년 전 일했던 직원 형, 뭐, 그러니까 호카게 정모야. 씨발, 나루토로 따지면 호카게 정모. 이래갖고 막 다 모여갖고 붙잡붙잡, 뭐 선배님 안녕하세요. 이러면, 얘기수나 너는 일한 지 얼마나 됐니? 이러면 저는, 아, 8달 됐습니다. 이러면, 예, 그때는 많이 힘들대란다. 일단 팁을 많이 받아야 돼요. 이러면, 감사합니다, 선배님. 막 서로 여지를 하고 앉아 있었어. 그래갖고 이제 간 다음에 도착하니까 이제 아침이 됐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막 사장님이 예, 엄마가 맛있는 닭백숙을 할 테니까 너네들은 일단 나가서 놀고 있으세요. 막 요지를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막 사장님은 이제 닭백숙 손으로 직접 막 요리해갖고 우리를 먹여준대. 그래갖고 막 닭 뜯고 막 지랄이 났어. 씹지랄 하고 앉아있는데 뭐 그 알지, 대장금 놀이 하고 앉아있고 이제 우리는 다 나가니까 그 가평 이제 그 숙소가 이제 운동장 같은 게 있는 그런 가평의 숙소였어. 그러니까 보니까 막 밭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축구 골키대 같은 것도 있고 막 별게 다 있어. 그냥 운동회야. 그러니까 운동장 안에 이렇게 달리기 하는 공간도 있고 밭도 가운데 있고 여기 이제 축구 골키대도 있고 막 이런 공간이었어. 그래서 내가 어머 이거 뭐야? 이랬더니 이제 닭백숙 하다가 이제 좀 요리하다가 끓여놓고 이제 나오니까 예, 지금부터 바로 운동해야 막 요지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아니 엄마, 아니 우리도 자야 될 거 아니야. 우리 밤새고 왔는데 안 자. 이러니까 예, 뭘 자니? 바로 피곤한 상태로 운동을 한 다음에 엄마가 만들어준 맛있는 닭백숙을 한 개씩 드셔보세요. 막 요지를 하고 있대. 그리고 뭐 알았어 이러고 이제 운동회가 시작된 거야. 응. 그래갖고 이제 팀을 정해야 되잖아. 그래갖고 이제 팀을 어떻게 정하냐 이랬더니 내가 그냥 얘기했어. 잘생긴 팀 대 못생긴 팀 어때? 이래갖고 좋다면서 다들 너무 막 반기는 거야. 예, 당연히 잘생긴 팀과 못생긴 팀이죠. 요지랄 갖고 이제 잘생긴 팀 뭐야 요지랄니까 그 24명 중에서 24명이 잘생긴 팀 다 들어가 있고 못생긴 팀이 한 명도 없는 거야. 그래갖고 존나 어이가 없잖아. 그래갖고 내가 아니 잘생긴 팀 대 못생긴 팀인데 왜 못생긴 사람밖에 안 모였죠? 요지랄니까 건방진 새끼야 가만히 있으라면서 막 다 그지랄하고 있대. 그래갖고 어머 다시 팀 정하자면서 말도 안 된다면서 팀 다시 정해요 이라고 내가 또 어떤 게 좋을까 이라고 내가 어머 그러면 어린 팀 대 올드리스 팀 어때요? 영계백수 팀 대 이제 올드리스 팀 막 요지라니까 나이 많은 뭐 언니들이 얘 너 지금 나이 많다고 무시하는 거니 씨발 개새끼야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아 무시하는 게 아니라 나누기 제일 편하잖아요. 올드리스 팀 저기로 가세요. 28살 위로는 다 절로 가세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제 반반이 나눠지더라고. 올드리스 팀 이제 11명 대 어린애들 막 13명. 그리고 이제 사장님도 올드리스니까 사장님도 그 팀으로 들어갔어. 그래서 이제 영계백수 팀 대 올드리스 팀 때 이제 대결이 펼쳐진 거야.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박 터트리기래. 그래갖고 박 터트리기가 뭐냐면 우리가 씨발 생전에 그런 걸 해봤냐고. 그래갖고 이상하게 박도 준비되어 있어. 전화를 했나봐. 그래갖고 이제 그 사장님이 웬 창고 같은 데서 막 이제 포대자루를 막 이렇게 질질질 끌고 오더니 두 개를 얘 이거 한 개씩 가져가 이러고 막 운동장에다가 이렇게 막 뿌려. 그랬더니 막 이상한 모래주머니 같은 거 있잖아. 이걸 이제 거기다가 이제 존나 던지면 된다는 거야. 그래갖고 너무 재밌잖아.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준비 시작하면 이제 모래주머니 던지는 거다 이러고 이제 주머니 던질 준비하고 나는 이제 박만 보고 있었어. 근데 준비 시작 요지라니까 내 얼굴에 막 모래주머니가 막 날라오는 거야. 막 씨발 개새끼들이 씨발 모래주머니로 박 터트리라고 하니까 이제 막 눈싸움을 하고 앉아있는 거야 씨발. 그래갖고 어머나 던지려고 했는데 어머 자꾸 모래주머니가 이렇게 쳐맞는 거야. 그러니까 어머 왜 이러니 진짜 막 이러고 이제 나도 분하니까 씨발 모래주머니 쌍방으로 준 다음에 씨발 막 이렇게 던졌어. 그러면 이제 막 본의 아니게 이제 싸움이 난 거야. 그래갖고 이제 올드리스 왕언니가 이제 그 코를 맞았는데 코 수술한 지 한 2주 반밖에 안 됐었단 말이야. <gasps> 그랬더니 막 너무 기분 나빠하면서 그 어린 그 연기백수 팀에 있는 막내를 머리끄댕이 갑자기 확 잡아갖고 막 서로 머리끄댕이 갖고 이 씨발 개새끼야 막 이러면서 싸우고 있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이제 사장님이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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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더니 그만했는데 레알 박에 모래주머니를 던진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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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이제 싸운 거 이제 진정시키고 막 서로 막 이 씨발 개새끼야 막 요지라고 있는데 일단 싸우지 말라고 박부터 터뜨리자고 이러고 이제 다시 준비 시작 요지라갖고 이제 내가 박을 막 존나 던졌어. 근데 이제 씨발 방금까지 싸울 때는 머리끄댕이 잡고 존나 머리끄댕이 잡고 존나게 싸우던 그 형들이랑 동생들이 싸울 때는 힘이 그렇게 세더니 박을 아무리 던지는데도 박이 안 터트리는 거야. 그래서 진짜 레알 다들 헉헉거리면서 막 20분 동안 박을 막 던졌어. 아우 저거 왜 안 터지냐고 이 씨발. 저거 왜 안 터져? 막 이러면서 이제 그 올드리스 그 언니들도 이제 얘 저거 오늘 안엔 터지긴 하니? 이러면서 아우 요질하네. 안 터지는 거야. 안 터져 레알. 안 터져. 그리고 20분 하다가 이제 사장님도 이제 승질 났나 봐. 그리고 어머 얘 잠깐만 그만 그만 이러는 거야. 그랬더니 이제 사장님이 이렇게 박을 이렇게 만져보는 거야. 아니 그래갖고 왜 안 만져져 이래갖고 이제 박을 이렇게 만지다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사장님이 이렇게 박을 이렇게 벌려봤는데 갑자기 박을 이렇게 뽕 터지더니 승리 막 이러면서 뭔가 <laughs> 내려오는 거야. 아니 그래갖고 이제 사장님이 열받는 거야. 그래갖고 사장님이 전화해갖고 이제 그 가평 주인한테 전화를 했어. 그래갖고 이제 아니 씨발 박 터트기를 하는데 박 터트리다가 씨발 우리 승질 나갖고 머리통 터지게 생겼다고. 아니 박 아무리 던져도 어떻게 24명이 박을 던지는데 안 터지다가 내가 박 잠깐 손으로 열어보니까 그 승리가 내려올 수 있냐고, 이거 다시 못하냐고 하니까 이거를 박을 원상복귀 하려면 6시간 정도 기다려야 된대. 자기네들이 지금 서울이라고. 그리고 비용도 5만원을 추가해야 된다는. 그래갖고 이제 어머 박 터트리기는 무승부로 하자. 뭐 방법이 없잖아. 박 터트리기 어떻게 해, 씨발 그걸로. 그래갖고 이제 박 터트리기는 이제 무승부가 돼버렸어. 그래갖고 근데 아니 근데 그 다음에는 이제 축구를 해야 되는데 이제 다들 너무 힘이 없잖아. 진짜 박을 씨발 얼마나 열심히 던졌으면 여기가 막 경련이 일어나. 그래갖고 이제 사장님이 이제 축구를 하자고 했는데 이제 막 다들 무슨 축구야 막 이러다가 이제 어떤 애가 얘기를 하는 거야. 어머 우리 그럼 여왕 피구 할래? 이래갖고 어머 여왕 피구 너무 재밌다는 거야. 이래갖고 이제 여왕 피구 어떻게 하지? 이랬더니 이제 어떤 이제 그 뭐지? 형이 그러는 거야. 어머 그럼 top이 bottom을 지켜주는 여왕 피구 어때? 막 요지를 하고 있대. 그래갖고 어머 재밌다면서 이제 여왕 피구 하자고 막 그랬어. 그래서 이제 top들이 여왕을 보호해줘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top은 오른쪽으로 가고 이제 bottom은 왼쪽으로 가봐 이랬는데 다 씨발 bottom으로 가는 거야. 얘 24명인데 20명이 bottom 줄로 가고 4명이 top줄로 가는 거야. 그래갖고 <laughs> 얘 여왕 피구는 못하겠다. 얘 어느 나라가 이렇게 여왕이 많니? 내가 짜증이 존나 나는 거야. 그래갖고 얘 어느 나라가 이렇게 여왕이 많은 나라가 어딨니? 어떻게 국민보다 여왕이 더 많니? 요즘하니까 이제 어머 앞뒤가 안 맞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다시 해산이라고 이제 이제 여왕 피구는 못 한다면서 그냥 피구를 하고 피구 끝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어달리기를 하기로 했어. 그래갖고 이제 이어달리기를 하는데 레알 이어달리기를 하면 달리기를 해야 되잖아. 근데 달리기를 다 막 요지하면서 막 뜨는 거야. 그러니까 끼어 달리기야. 끼어 달리기. 막 이러면 준비 딱 이러면 아, 예? 바톤 터치! 이러고 바톤 터치 딱 하면서 요지를 하면서 이제 도는 거야. 아, 그래갖고 뭐 게임이 되겠냐고. 그래갖고 이제 사실 이제 승부를 못 가렸어. 승부를 누가 이겼냐고 하기 좀 애매모호한 거야. 그래갖고 이제 거진 이제 무승부로 끝나갖고 이제 닭백숙 이제 끓는 거 계속 확인하던 이제 그 사장님의 이제 남편분이 나와갖고 이제 이거 다 됐으니까 빨리 밥 먹으러 가라고 한 다음에 이제 가갖고 이제 밥 먹고 이제 새벽에 이제 잠을 자는데 얘 그때 사단이 한번 났지. 가평에서 이제 잠을 자는데 이제 화장실이 있잖아. 화장실이 그 가평에 있는 그 숙소가 화장실이 세 개가 있었거든? 세 개가 있잖아. 분명 잠을 24명이 자잖아? 근데 화장실에서 두 명, 두 명, 두 명 있다가 안 나오고 또 한, 뭐라고 하지? 한 시간 있다가 두 명, 두 명, 두 명 있다가 안 나오고 막 요지랄 거야. 그러니까 얘랑 얘랑 눈 맞아서 저기 씨발 그, 알지? 화장실 들어가고 다 bottom이라고 했던 것들이 요거 요거 눈 맞아갖고 화장실에서 이제 19금 하고 요거 요거 눈 맞아갖고 19금 하고 막 고지랄을 된 거야. 그래갖고 나갈 때는 이제 알지. 내가 좋아했던 애가 내가 아는 언니랑 자고 내가 아는 언니가 내가 좋아했던 오빠랑 자고 막 요지랄 개판이 됐어. 그래갖고 이제 집에 갈 때는 씨발 아무 말도 안 하고 조용히 갔잖니. 아, 직원들끼리 출발할 때는 다들 언니 동생 하던 사이인데 집에 갈 때는 다들 핸드폰만 하면서 차 안에서. 그래갖고 사장님만 신났어. 모르니까 사장님은 그 내부 사항을. 어머 얘 오늘 너무 재밌었다. 내년에도 갈까? 이러니까 다들 얘 니네 피곤하니 왜 말이 없니? 다 요지랄. 아, 개판이었어, 개판. 운동이 됐긴 했지. 재밌긴 재밌었어. 아, 그래도 재밌었어요. 어우, no. 어우.